잠깐만. 이거는 사실 반짝이는 것들이지, 오른보다는 웬만하면. 초반에는 이것보다 이게 효율이 좋거든요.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 난 자비 가관.
이번 판 기원자각이네요. 기원자각이네. 복원정손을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인피가 있는데 잠깐만. 일단 얘가 스킬을 쓰고 거기에 이제 타릭도 쉴드를 얹어준다는 개념이거든요. 그쵸? 한 방에만 안 죽으면 좋아요. 이골드. 타릭이 스킬을 쓰면 20대는 맞을 수 있지 않을까. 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씨. 너무 세게 나갖고 이걸 레벨업 하지 말걸 그랬네. 씨. 마법사랑 양각을 봅시다. 아, 타릭 쉴드량이 너무 많다. 이거 말이 안 되긴 하네. 아, 이거 앞라인 왜 이렇게 사기냐 근데 이거 말 안 되네. 버그 걸린 거 같네 되게. 이건 질만하다. 아니, 타릭 쉴드가 미쳤냐고 지금. 게임 이상해요 여러분. 근데 이거 확실히 이거 근데 자르반은 뭐야.
데마시아여.
셋, 네, 나이스. 내 생각에 일단 수맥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수맥 넣으면 이제 스킬을 무조건 쓰거든요 바로. 아, 이 게임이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 후반 전문가 못할 것 같아. 불굴의 의지. 카르마 럭스 양각 보죠? 이거 그냥 타릭한테 넣어도 되는 템이잖아 이거 그냥. 지금은 사실 카르마가 좀 더 가까운 게 카르마는 마나템이 없어도 돼. 근데 우리 마나템도 만들어야 되고 이것도 만들어야 되고 저것도 만들고 다 만들어야 돼가지고 말 안 된다 이거. 지금 타릭이 진짜 말 안 된다. 타릭이 다 흡수해버리고. 하지만 이건 지겠다. 아, 이거는 회복구. 라카라카 솔라카. 야, 이거 그냥 대깨로 기원자 가보자 여기서부턴. 내 생각엔 그래. 여기서부턴 기원자로 트는 게 맞아.
기원자 이건 레벨업을 하고 사기원까지 해주고요.
내 유기의 무게는 제 자유인이지.
일단 그럼 대천사를 누가 쓸 거냐인데 일단은 얘한테 넣을게요. 이 판은 8렙을 가야 되지 않을까요? reroll을 하더라도 아리를 뽑으면은 1등 할 것 같아서. 아, 이 덱한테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이 덱은 아, 1성이구나. 근데 못 죽이겠다 그거. 아니, 소라카 1 추가돼갖고 더 역겨워졌어. 근데 덱이 지금 버그났어 지금. 뭐야, 상대 타릭도 내 타릭도 그냥. 아니 이거는 근데 밸런스 문제가 있는 게 맞는데? 아니 이거 3템 미쳤는데요 그냥. 이거 나중에 타릭한테 이식하고 6기원자 하고 이거는 그냥 레벨업을 할게요 천천히. 아, 궁금하네요. 이번에 아지르가 얘를 때리는데 시간도 걸려있고, 그쵸? 자, 풀 스택 쌓였고 타릭이 흡수해주고 다시 흡수해주고. 그래, 이 정도에는 뚫려야지. 구인수도 있는데 안 뚫리면 진짜 너무 버그지. 근데 우리 체력이 1등이었어요. 1등이었어. 아, 이거 체력 74면 너무 많고 이거 천천히 할게요. 진짜 천천히 할게요 게임. 여기서 레벨업 하자 이건. 아, 타곤 근데 먹으면 진짜 개역겨워질 것 같긴 해. 아, 타곤이 은근 괜찮다고 나오는데요? 먹자. 타릭 2개까지.
난 자비로운 편이죠.
아, 이거 천천히 하죠 저희. 레벨업 2턴 뒤에 할게요. 여기에서 마법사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기원자 아리가 맞을 것 같은데. 서로 어지럽네 이거 대기. 대박이긴 하다 이거. 아, 그러게 우리 라이즈 뽑으면은 100골드 모으면 되긴 하겠다. 야, 이거는 자원 라이즈 먹자. 잠깐만, 이러면 갑자기 게임 장르가 달라졌는데? 카르마 얘도 팔아야 되는데 일단 이거 올릴까요? 얘 팔아야 되는데 이거. 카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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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마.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이오니아가.
이러면은 총검을 넣어줘야 되나? 자운라이즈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버그인가? 이거 타릭한테 템 옮겨줄게요 이제. 이거 사타곤에다가 총검을 해야 되나 지금 우리? 거학을 해야 되나? 아, 거학을 넣고 지팡이를 따로 쓰자. 그게 맞는 것 같다. 일단 여기 쓰죠. 그쵸, 거학의 복원이 베스트긴 하겠죠.
프렐요드의 위대한
두두두두두두. 이거 럭키 그냥 라이즈 하나 뽑으면 1등 하는 거 아니야? 이제부터? 두두두두. 무슨 버그 걸린 것 같은 게임이 계속되는데? 아, 이거 1등 도전자고 2등도 약해가지고 사코 삼성이 뜨지 않는 이상 1등 할 것 같긴 한데 복원까지 나왔네요 일단.
넌 이미 죽어있다.
이거는 스태틱이 나와야겠죠. 일단 너 쓸래? 그 다음 치감은 너한테 넣어주고.
난 자비로운 편이죠.
어지럽다. 이 자리 원래 R이에요. 일단 돈을 모아봅시다. 나도 모르겠다. 이러고 1등 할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지 지금. 복원도 나와가지고. 자, 쉴드 바로 쓰고. 어지럽네 데미지가. 이건 데미지보다는 타릭 흡수를 아, 잠깐만. 벌써 역겨워지는데 흡수량이? 아니 너 이성이잖아. 아 진짜 어이없네 게임 진짜. 아니 타릭 그냥 스킬을 계속 쓰는데 근데? 오, 스턴 걸렸으니까 한번. 오, 야 이제는 좀 질만하다? 아, 타릭 스킬 못 썼고. 이 정도 왔으면 근데 이기 전투가 어떻게 되나? 와, 얘는 그래도 이긴다. 얘는 나 이겨준다 그래도. 두 번 썼어 스킬을? 어떡해? 나 암살자 가면은 타릭 삼성 못 찍는데. 까비. 아, 나 이성 나왔다 그때.
좀 무례한 세상.
아펠보단 아리가 좋고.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줍니다.
조금만 돌릴게요 근데.
그림자로부터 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
넌 아리다.
우리에게 손!
오, 간다. 슈슈슈. 얘랑 붙으면 내가 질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팔아둘게요. 120골드에서 추가되네요. 주아 스킬 한 번에 5000 딜이 들어갔네요. 주아 이거 아지르 삼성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아닌가? 그 정도는 아닌가? 모르겠네. 자, 긁기 시작했습니다. 오, 삼성 기대가 되네요. 기대되네. 와, 뒤지게 센데? 쉴드. 와, 라이즈가 뒤지게 센데?
내가 곧 아리아나의 목소리.
다음 거 들고 와. 다음 거 들고 와. 가져와, 빨리 가져와. 부족하다, 파워가. 이걸로 안 된다 지금. 나를 지금 흥분시키지 못한다 지금. 아, 반대로 튕겨보겠다. 어, 이건 지겠는데? 아니. 아, 잠깐만. 한 번 더 하는 거 어때? 배치도 네가 이겼는데? 내가 이 전투를 승리한다는 게 좀 이상한데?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